지금 수선화 심으려고 땅을 파는데 지금 카메라를 지금 오른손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좀 땅을 못 파겠어요. Anyway, 그나저나 지금 땅을 수선화를 심으려면 땅을 한 8인치 정도 깊게 파야 됩니다. 오케이. Hello, hello, chicken. Okay, what do you want? 오케이, 오늘 수선화 심는 날이다. 아휴, 이게 밭이 이렇게 이미 잘 만들어진 곳이면 참 심기가 그냥 한사 푹 떠내서 심으면 되는데 아직 그냥 원시 초원입니다. 이게 그냥 아무것도 없는 완전 이런 초원에다가 제가 지금 꽃밭을 만들려고 하니까 여간 힘든 일이 아니네요. 여기다가 여기는 벌써 5개 심었고 여기다가도 한 5개 정도씩. 뿌리가 있네. 이렇게. 이제 오늘 제가 차에서 운전해서 오면서 생각한 게 우리 이제 우리 저기 홈스테이들을 갖다가 이름을 생각했어요. Soonmi's 정원이라고 이제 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Soonmi's Garden. 이제 제가 순미이고 주인장 순미고 그 다음에 이제 집을 짓고 있는 우리 남편이 그러니까 조연, 그 사이드킥 정도 됩니다. 이제 치킨들도 사이드킥.
치킨들이 지금 뭘 먹고, 찔레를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저께 제가 여기서 꽃다발을 만들고 있었거든요. 이게 wreath라고 꽃다발을 만들고 있었는데 치킨들이 찔레를 가끔 쪼사 먹어요.